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댁입니다.
북한댁 엄마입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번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오늘은 제가 저희 엄마와 함께 그 대한민국에서 병원을 찾았을 때 느꼈던 그런 거에도 나눠보려고 합니다.
병원에 가면은 저절로 선생님 보고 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가 나오는 거야.
제가 이제 2006년도에 저는 왔잖아요.
응,
근데 그 2006년도 오고 나서 2007년도에 하얀 거탑이라는 드라마가 나왔어요. 근데 엄마도 그 드라마 보셨죠?
응, 봤어.
그 드라마가 이제 대학병원을 배경으로 그 만들어진 드라마인데요. 저 그 드라마 보고 <laughs> 정말 감동받았고 그때 알았어요. 대한민국의 그 의료기술이 얼마나 발달돼 있는지. 예, 그래서 엄마는 병원에 처음에 왔을 때 뭐 어떤 걸로 가장 그거 감동받았어요?
응. 병원에 와가지고 처음에 선생님들이 너무 친절한 데 대해서 아이고 막 너무 감사하고, 여기 병원은 환자들을 님이라고 부르잖아.
음.
누구님 누구님 이렇게 부르잖아.
아, 엄마는, 맞아, 맞아.
아유 왕이야 완전히. 뭐 그 환자들이 왕이야.
그치.
어 언제 북한은 그런 게 없지.
북한에서 어떻게 불렀지?
그래서 이름 불러.
이름 불렀나?
그래서 이름 예.
음, 북한 떼! 막 이렇게.
그렇게 이름 부르는 거야.
<laughs> 맞아, 맞아.
그게 너무 막, 생소하고 님이라고 부르니까는 내가 더 감사하고 막 같이 고맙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약의 유통기한이 있다는 걸 거기서는 몰랐는데 여기서 알았어.
대우받고. 음, 음. 어.
어, <laughs> 여기서 약의 유통기한이 있더라고.
아, 이게 유통기한 이야기 하면 안 돼요. 저희 처음에 왔을 때 그 유통기한을 잘 몰라가지고, 약도 그렇고 모든 상품이 다 유통기한이 있잖아요.
음, 어.
근데 그걸 잘 몰라가지고 그냥 한 번 사가지고 주구장창 나도 막 이랬거든요.
맞아.
그래서, 맞아.
좋은 이야기라 하면은 우리 북한에서는 꽁꽁 숨겨뒀다가 그걸 또 다시 쓰는 거야. 그 약이 없어질까 봐 엄마는 얼마나 숨겨두고 약이 기한이 지난다는 걸 몰랐어.
맞아. 그냥 정말로 무지하게 그 유통기한이 있는 줄도 모르고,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결혼해서 와가지고, 아, 한번 사면은 그걸 버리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계속 보관해서 그 남편이 자기 이게 유통기한이 지난 걸 먹으면 안 돼.
응, 무지하게. 응, 응, 그렇지. 응,
음식도 그렇고 약도 그렇고.
맞아.
그거 엄청 잔소리 들었지.
응, 그렇지.
아유, 얼마나 정말 모르는 게 너무 많았어.
응,
이제 처음에 왔을 때 엄마 나는 어떤 게 정말 낯설었냐면 병원에 딱 갔어요. 근데 이제 북한이나 중국이나 진료 보는 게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응.
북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손맥으로 이렇게 진맥을 사람이 직접 보고, 네, 그 진찰기가 거기 필수 도구고 그게 전부예요.
진찰기하고 손 매고 짚어보는 거지, 기본이지. 응, 응, 맞아.
그냥 뭐, 그런데 이제 그렇게 오랜 시간 걸쳐서 진료를 보다가 여기 와가지고 막 진료가 어디 아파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아파요 하고 말하면 선생님이 아 그래요? 막 이렇게 처방해주고 끝. 없는 거예요. 그 진료를 너무 빨리 보시는 거예요.
음,
그게 익숙하지가 않은 거예요. 제대로 본 게 맞나? <laughs> 이랬는데 그 약을 먹고 금방금방 낫고 막 이러잖아요.
음,
그러고 보고 아 선생님들이 이게 진료 보는 게 우한하고는 정말 다르구나. 그다음부터는 그 좀 빠른 진료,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그렇게 오래 볼 수 없잖아요. 환자들은 계속 뒤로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시간이 또 곧 돈이니까 빨리빨리 진료를 보고 나가는데 그게 너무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차츰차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 여기는 그렇구나. 잘 보는구나. 의료기술이 발달돼 있어가지고 보는 자체, 진료 보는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음,
거기는 아, 개인 병원이 없어. 다 국가 소유야.
그치.
국가 소유인데 여기 개인 병원보다도 작고 시설이 더 없어.
작잖아. <laughs> 응,
이게 개인 병원보다 시설이 더 없어.
맞아요. 그,
진료소라고 부르는데 시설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농촌의 사람들은 아프면은 차도 없잖아.
그거 그냥 병명이 뭔지도 모르고 죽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모르고 죽는 사람이 그날 밤으로 죽는 사람이 많고 또 오진이 많지.
어, 그치.
오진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돼서 죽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죽는 사람이 많고 그다음에
저희 외할아버지도 이제 오진으로 돌아가셨고.
그렇지.
음,
외할아버지 오진으로 사망되셨잖아.
음.
아, 그 식중독에 걸려서 급성 식중독으로 그렇게 사망되는데 그걸 진단 잘못해가지고 생탕 그 다른 엉뚱한 약을 처방했단 말이야.
식중독인데 <laughs> 그 식중독을 잘못 진단 내려가지고, 음, 엉뚱한 약을 처방해가지고 그걸 잘못 드시고 돌아가신 거거든요.
음,
근데 그때는 엄마, 아, 그러고 보니까 외할아버지 때 저희가 이제 그 북한에는 왕진이 있어요. 돌아다니면서 방문하는 진료가 있는데, <laughs> 그 알죠?
맞아.
막 그게 의사가 이렇게 가방, 네모난 가방을 이렇게 들고 집에 와가지고 할아버지 그렇게 진료 봤었죠.
어, 음, 음. 거기는 왕진이 많어.
음,
근데 여기는 왕진이 그렇게 없어. 119 불러서 병원에 숙시로 가잖아. 예.
그리고 병원이 다 가까워 있으니까.
거기는 산부인과 해산하는 거 다 집에서, 대부분 지금도 집에서 하는 거야.
엄마, 다 그렇게 했어?
너네 셋을 다 집에서 나왔어.
근데 막내는 제가 이제 엄마가 막내를 출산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 막 미역국 끓이고, 아빠가 미역 끓이고 나는 부엌에서 막 풍구 돌리고 <laughs>
어, 어. 니는 그럼 니는 막내 때 뭐 엄마가 막 아파하는 것도 다 보고 다 봤지.
다 봤지. 그래서 막내는 봤는데 우리도 저렇게 낳았나?
응,
그때 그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때는 그래도 산부인과 선생님이 집으로 왔었잖아.
응. 집으로 왔지. 그리고 가위도 뭐 혹시나 막 바빠서 빨리 오라고 하니까 가위도 아이고 전화나 있었어.
응, 응.
전화도 없으니까 새벽에 그 산부인과 선생님 집에 아빠가 찾아가는 거야.
그 새벽에 누가 아빠가 봐서.
찾아가가지고 막 불러서 우리 집에서
응.
그렇게 바쁩니다 하면은 선생님이 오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가위도 못 가지고 오셔서 그러면 또 아빠가 그 도물에 막 끓여서 소독해서 그래서 한 거야.
음. 그 탯줄 자르는 거, 소독해서, 음,
얼마나 그러니까나 열악한 환경인가 하는 걸 알 수 있지.
그렇지.
음.
예, 그렇게 저희가 이제 그런 정말로 안 좋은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그래도 어떻게 엄마는 셋씩이나 낳았대? <laughs> 어? 할머니는 어떻게 육남매나 낳으셨을까?
<laughs> 그렇게.
여기도 옛날에는 그 왕진이 있었대요. 방문 진료 하는 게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예, 근데 정말 그 옛날 그 시대에 지금 말고 그때 분들은 어떻게 그 자녀들을 그렇게 정말 다 건강하게 나오셨는지.
그러다 애기 낳다가 사망된 사람도 많고 그랬어.
어, 옛날에는.
그게 의료사고가 없을 수 없지. 그렇게 열악한데.
그치. 사람의 그 한계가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또 그렇다. 모르고 애기 낳다고 보니까나 쌍둥이인 줄도 모르고 아 해산하고 또 다음에 쌍둥이가 나오는 거야.
응. 어머, 응.
막 그런 실리가 많아서 의사도 당황해서 또 막 그러고 또 어떤 사람들은 해산하다가 출혈해서 죽은 사람도 있고 그래.
그렇겠구나. 그 북한에도 그 평양 엄마, 그 평양 그 산원 알죠?
응, 산원이 있는데
거기가 있긴 있거든요. 그런데 뭐 거기, <laughs> 음, 한, 다,
얼마나 가기 힘든데 거긴 아무 사람이나 못 가. <laughs> 새 쌍둥이부터 가는데 지방에서는 지방 사람은 사용 못 해.
아, 그런가? 음. 그쵸. 거의 거기는 이제 뭔가 딱히 그렇게 일반 사람들이 갈 수 있는 곳이 원래 그 평양 자체가 일반 사람들이 쉽게 갈 수 있는 곳이 아니고, 그리고 그 평양 산원이라고 해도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고,
응, 그렇지. 응. 보여주기 식의 그 봉화진료소라고 있어.
음,
봉화진료소는 중앙당 간부들, 친척들, 또 좀 줄이 있는 사람들 돈 먹여서 그래서 가는 데가 있어.
음, 음,
거기는 좀 괜찮은 시설이 있고 외국 그런 시설도 들여오고 약도 외국 들여오고 이렇게 해서 하는 데인데 하늘의 별 따기야 거기 가기는.
음. 엄마 거기 어떻게 알아요?
음. 엄마 친구가 거기서 간호원했어.
어,
그래서 알지. 간호 임정일 그런 어, 그 위문저?
응, 어,
위문저에 들어가서 간호사로 일한 그런 친구가 있어.
음, 음. 병원에서 그렇게 진료를 빨리 봐가지고 오히려 지금은 이제 거기 익숙해져가지고 진료를 늦게 보면 혹시 내가 어디 아픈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제가 그때 병원에 크게 다녀보지도 않았을 텐데 너무 좋았던 게 그 드라마 중에 엄마 그런 명대사가 있어. 하얀 거탑이라는 드라마가 그 대학병원을 배경으로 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서로 자기의 능력을 더 이제 그 능력으로 뭔가 병원에 이제 큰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이제 거기서 막 그런 게 벌어지는 건데 그 야망과 야심과 그런 그 선생님들이 그런 경쟁 속에서도 다 같이 하나 지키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 인간의 생명을 존중하는 거.
환자들 중시하는 그,
절대로 환자를 먼저 포기하지 마라. 이 말을 듣고 제가 아니 그거를 딱 보고 그런 생각한 거예요. 그 드라마인데도 그 드라마를 보고 어머 나 이런 나라에서 살면 저런 선생님들 다 치료해 줄 텐데 <laughs> 나 이거 아파도 복이네?
그렇지. 정말 감사하지.
엄마 나 진짜 그거 드라마를 보고 저 그렇게 감동받았다니까요.
음. 막, 앓으면서도 행복한 거야.
<laughs> 아픈데도 행복해.
아픈데도 행복한 거야.
<laughs> 아픈데도 행복해. 맞아.
그런 의사분들한테는 자기 자신 한 몸을 맡겨도, 정말 안심이 가는 그런 믿음이 가는 그런 걸 목격했어.
음, 음.
난 여기 와서.
저희 엄마가 이래서 그런지 한국에 와서 병원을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조금 아파도 아이고 의사 선생님 막 이러고 찾아가는.
그러게. 나 지금 마을 의사 선생님하고 막 친구처럼 지내.
그러니까 아이고 의사 선생님 여기 아파요 막 아니 그러니까 뭐 막 몸이 정말로 막 아프고 이거보다는 그냥 그 이제 아파도 치료할 수 있다라는 병원 때문에 <laughs> 병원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응, 응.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선생님들이 그런 사명감 그런 것도 음,
근데 북한도 그렇다. 개개인 의사 선생님들 책임감이 높고, 막, 그 인정이 있고, 그랬어.
음,
우리 마을 선생님들도 그랬는데, 손진맥 이거 하고 진찰기로 진단을 하는데, 용한 의사들은, 아니, 잘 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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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고 음,
이술이 발전하지 못했지만, 그 옛날 그 의술로서, 그런 것도 있었어.
음. 그치. 그러니까 그 말 그대로 그냥 이게 한의학 같은 식으로 이제 한방으로 많이 치료를 하는데 그건 이제 기계로 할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거기에 계속 매달리는 거예요.
어, 맞아. 어.
그래서 음,
북한은 또 결핵 환자가 많어. 어,
결핵 환자 뭐 탈북민들 여기 오면 다 결핵 검사 하잖아요. <laughs> 저는 결핵 검사를 저도 하는 거예요.
음,
아니 한국에서 살다가 들어갔는데.
음, 음.
근데 거기는 이제 의외로 하니까.
거긴 잘 먹지를 못해 그런지 결핵 환자가 많고 결핵이라는 것도 병이 아닌가 하고 잘 먹으면 병이 낫는다.
그치. 대부분. 그냥 다 아니 그래도 엄마 일단은 잘 먹으면은 면역력이 강하니까 덜 뭐 이런 잡다한 뭐 다양한 병들이 걸리지 않는 것도 맞긴 맞아.
거긴 그렇게 음, 그렇지. 음,
근데 결핵도 그렇고 또 그다음에 뭐지 그런 각종 그런 전염병들 한 번씩 유행하는 전염병들 무슨 그런 거 엄청 많이 이거 하잖아.
음, 음,
하얀거탑에서 엄마 나 또 그런 게 있었어. 그 김명민 씨가 수술이 이제 되게 오랜 시간 걸려가지고 하는 수술이 있었는데 그 수술이 끝나고 나서 후배랑 같이 짜장면 먹는 모습이 있거든요. 근데 그 짜장면이 수술이 너무 길다 보니까 불었어요. 그래서 젓가락에 딱 꽂으면 이렇게 딱 들면 통째로 들릴 정도로 불었는데 그 짜장면을 먹으면서 이제 후배가 투덜거린 거예요.
음,
아, 다 불어서 맛이 없다는 둥 어쩌다는 둥 막 이러는데 그게 너무 한마디가 확 와닿는 거예요.
음,
엄마 뭔지 알아? 아니 그 명민 씨가 <laughs> 그 짜장면 먹으면서 투덜거리는 후배한테 죽은 사람은 먹을 수 없는 음식이야.
음.
그냥 감사하면서 먹어. 이러는데, 어머, 그러네.
<laughs> 맞네. <laughs> 명대사네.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서 맛있는 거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할 일이네.
음,
아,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죽은 사람은 못 먹잖아.
음.
그래서 그런 말을 들으면서 또 한번 그런 생각했지. 역시 대한민국에 와서 감사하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고 또 이런 좋은 병원도 다닐 수 있고.
특히나 우리 병원은 우리 저 의료 시설은 세계에서 최고라잖아.
그러니까.
아, 너무 자부심이 궁지가 높은 거야. 막 너무 정말 자랑스럽고 그래.
맞아. 저는 이제 그 하얀 거탑이란 드라마를 보면서 잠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엄마는 그런 생각 안 했어요? 북한하고 남한하고 의학 용어가 많이 다르대요. 그리고 이제 그 의학 기술이라든가 대한민국의 병원, 그러니까 의료 기술이 얼마나 발달돼 있는지 거기서는 잘 모르잖아요. 그 어차피 들어가는 드라마들, 대한민국 드라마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우리나라의 의료 기술이 얼마나 발달돼 있는지 그런 걸 좀 알릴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좀 들어갔으면 좋겠고, 또 거기 의사 선생님들도 그 드라마를 통해서 물론 배운다기보다는 아, 저기 선생님은 저렇게 하는구나, 그리고 이런 의학 용어가 있구나, 이런 거를 좀 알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도 엄마 병원 너무 잘 다니지 말아야지. <laughs> 어쨌든 건강해야지.
<laughs> 북한은 배고프지 않은 게 최고야.
그렇지. 굶지 않으면 최고지.
굶지 않으면 최고야.
오늘은 세 끼 먹었냐, 두 끼 먹었냐, 그거 가지고
사는 게 막 전투지만은 여기는 건강하게 유쾌하게 오래 사는 거 얼마나 정말 좋은 말이야.
그래. 그렇게 엄마 그냥 건강하게 살면 되니까 그렇게 건강하면 이 가까운 병원도 갈 필요 없어.
병원에 가자, 병원하고 친해야 건강하지.
<laughs> 그런가? <laughs> 오늘은 저희 엄마와 이렇게 병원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봤거든요. 북한 병원에 또 여기에 와서 느꼈던 우리나라 병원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네. 오늘도 북한댁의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